반갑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5년 1월 30일 목요일 타이라바 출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홍포를 들려서 손대로 살 나갔다가 북여도 남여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명 안경섬이라고 그죠? 정확한 명칭은 북여도 남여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배들도 살살 가고 있네요. 오늘 가서 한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입질이 좀 없다고 합니다. 들물 포인트로 덕리에 가보려고 했더만 덕리에 뻘물이 진다 해서 뻘물과 물이 빠르다 해서 안경섬으로 바로 가고 있습니다. 다른 배들도 많이 가네요. 지금 챔퍼, 유담, 뉴미라클 이리저리 배가 많이 가고 있습니다. 살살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고기 잡는 영상 같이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있다. 세 마리 올라왔고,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아, 뿌띠네. 뿌띠. 히트. 아이고, 금방 동해리 한 마리. 더블 히트가. 어이, 세 개, 세 개. 오이, 세 대. 여기도 히트 네 개. 예. 네 마리 히트 중입니다. 히트, 히트. 네 마리 히트. 어이, 한 대, 두 대, 세 대. 아따, 좋다. 좋습니다. 세 대. 세 마리 히트, 네 마리 히트. 좋다. 어이, 저저가 이제 다섯 개 단자. 다섯 마리 연속 온다. 다섯 개 입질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마리 히트. 더러뽕. 작은 건 더러뽕. 예. 더러뽕. 바닥이가. 바다 같은 거기 있다. 바가가. 강화 아이가 또. 강은데. 에이스. 와, 연속 세 마리째가 지금. 아, 틀리다. 숨은 고수가 여기 있었네. 연속 네 마리입니까? 숨은 고수가 여기 있었네. 자주 오셔야지.
네. <laughs>
아, 그렇지. 참 인상이 참 좋더라고. 잘 잡게 생겼대. 확실히 틀리네. 새해부터 이렇게 기분이 좋아야 된다. 맞지?
네.
손맛도 보고 일하고 기분도 좋고 얼마나 좋노.
사장님 두 분 마십니까? 좀 분발하십시다. 요 빨리 케이블 타이 묶고 싶다.
저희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못 잡고 있어요.
그러게요. 나 빨리 케이블 타이 묶고 싶다. 나도 묶어주고 싶다.
오늘 사모님은 열심히 잡고 있는데 나는 맨날 꼬다니네.
사장님 둘이 시월이 좀 날리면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앞자리는 아시겠죠? 앞자리가 원래 제일 좋는데 고기 제일 많이 잡는데.
멀미가 나네.
이제 16m 남았나? 야, 16m 남았다. 저도 왔다. 왔나? 저도 왔나? 아, 왔다. 왔어요, 왔어. 우리 사모님. 찬다. 떨쳐 가올까, 얘? 떨쳐 있어야 돼, 지금. 좀 힘 좀 쓰는데 떨치고 올게. 있어 보이소. 자. 힘 좀 쓴다. 떨채 꼬아야 되겠다. 자, 자.
무거운 이런 건데.
아, 자, 오버다. 축가, 축가. 예. 떨채. 아, 시야 괜찮다. 자, 바다에 미녀 한 마리 낚아냈네. 미녀가 미녀를 낚아냈네. 아, 야, 잔바리들은. 새끼 부티들은 살리려고 했습니다. 자, 우리 뒷집 보아서 가고 있네요. 자, 자, 자. 어? 뭐라고노? 뗐다. 고장나고 앉아 안 달 기다, 옆에 거는. 개인은 다 많을 기다. 해봐야 뭐, 씨, 앞뒤 연탐 있으면 똑같던데, 뭐. 썸베이 좋다. 두 마리 차고 가. 스프링리. 지직지직 소리 봐라. 아따. 더블 히트. 예.
가요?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요리, 요리 가시고, 사장님 요리 가시고. 예. 그래, 나 오늘 좋아, 좋다. X 조합 좋다. 드래뽕. 어이. 살랐다. 이건 탈시네, 이 색깔이. 자, 한 번 더. 올라오있다, 우리 사모님.
오늘 부부 조사님들 다 잘 잡으시네. 자, 내가 잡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와, 두 마리다. 멋지다. 사진. 야, 올라오겠습니다. 어이구, 스풀이 안 걸린다. 찍찍찍 한다. 또 방어를 아니겠다. 옆으로 안 째는 거 보니까 맞지? 옆에 사장님도 한 마리 왔나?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적호. 적호, 적호. 어이, 좋다.
꼼짝도 안 하는데 이거.
스풀을 좀 더 좋아라.
터질까봐 엄청 장난았거든요.
아, 그럼 뭐 안 되지. 방어 아이가. 어이구, 좋다, 좋다. 어이구, 야, 씨야 떼기는데 육자 올라오겠다. 니 챔피언 탔으면 오늘 축하드립니다. 사인 보라색이네. 보라 맞죠? 축하드립니다. 고기 빨리 타령하다 바쁩니다. 빨리 올리라. 아따, 온다, 온다, 온다. 육자 한 마리 온다. 육자 한 마리 온다. 자, 동현아 좀 찍어줘.
딱 24다, 24.
찍어줘. 좀 들어봐. 좀.
자, 손맛이 어떠십니까? 박조사 손맛 어떻습니까? 안 감기면 안 되는데. 돈 아이가, 씨. 안 올라오노? 거기는, 그럼 강어일 수도 있겠다. 아, 스풀 너무 많이 담으면 터진다.
맞아, 아이가.
내가 봤을 때 몇 미터 남았는지 모르지?
방어 수도 있고. 참치 아이가 또. 안 걸렸다, 아이가. 바로 팔 아프다.
내 같으면 이거 줄 잘라뺀다, 나는. 안 가면 올린다, 나는. 씨.
크다, 크다. 뜰채 준비해야 된다. 왕뜰채 준비할까?
내 강어일 것 같다, 강어. 왕떨쳐 좀 잡았어, 빨리.
보고 하자, 이 사람. 왕뜰채 있다.
자, 조금 힘내고.
이게 왕떨치가 아닌데. 왕떨치 아닌데.
일상 아이가.
씨발. 너는 뭐냐? 얼굴을 밝혀라.
밝혀라. 괴물이냐? 괴물이냐? 얼굴을 밝혀라.
고기 엄마한테 걸린 거 아이가, 씨. 꼬랑지 걸려가지고 올라오는 거 아이가. 참돔 왔다, 뒤에. 보가, 아니, 내 뒤에.
그 사장님 알아서 잘한다. 걱정 안 해도 된다. 어떨 시절이죠? 너는 사장님 알아서 잘한다.
옆에 다른 조사님들 좀, 어이구, 저, 어이구, 좀, 어이구. 일단, 자리를 건너면 안 돼. 줄 건너면 안 돼. 줄 건너면 안 돼.
잠깐, 잠깐, 기다리고.
예. 다 왔다, 다 왔다. 아이가.
제가 위로 갔어요. 기다려. 낚싯대가 위로.
바꿔, 바꿔.
아이고. 제가 뭐 왔나? 아이가. 쨘데, 아이고. 일단 다 와, 저거 있거나 손가락도 안 올라왔나?
아직.
뭐 다가 엉망됐다. 또 씻어야 되는 우리.
현재 준비하고 있어.
이제 쇼크리드.
초콜릿 왔다, 이제.
왕뜰채 필요하라. 왕뜰채 준비할까? 모르겠어. 보자, 뭔가. 왕뜰채 준비할게.
지금 다 걸렸는데.
어이구, 방어 아이가?
안 올라와.
지금 손님들하고 줄 다 걸렸다, 지금. 근데 일단 네가 얼굴을 떼야 된다.
고기 커서 그렇게 어쩔 수 없다.
와, 힘쓰는데.
막아.
먹고.
막으면 좋고.
줄 때문에 터졌어, 그래.
같이 감아줘야 되는데.
같이 가면 좀, 같이 좀 감아주세요.
같이 가면 보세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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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잠깐만요. 저거 쎄, 쎄, 쎄.
헤드 잠깐.
어디고, 방어가.
광어다, 광어. 아니다, 아니다. 내게 아니어서 안 보인다.
아이고. 잠깐, 일단 이걸 좀 그대로 들고 있어. 지금 아이가, 저거 아이가.
이거 맞네, 고기.
참돔이다.
참돔인데, 뭐 실이 째노?
광어다, 광어. 아닌데, 저거는 뭐야?
아닌데? 저기 먹고.
저건 내 고기 아닌데.
헤드부터 치자. 자르자.
일단 잠시, 이게 일단 올라온 거는 먼저 좀 자르자.
이거 헤드부터 꼭 자르자.
아, 큰일 났다. 다 걸었다. 죄송합니다.
근데 일단 이거 자르고 나중에 이거는 다른 사람 먼저 일단 줄을 좀 감아주세요.
저 고기 빼야 됩니다, 형님. 이 고기, 이 고기.
이 고기 누구 끼고? 이 참돔 더럽빵 들고 이거 일단 빨리 줄가 잘라줘라.
잘려, 잘려.
저희 그 낚싯줄을 그렇지. 이거 완전 아수라장이 됐겠지. 근데 쇼크리들 몇 미터나 해놨노?
조크 아니에요.
아직도 쇼크 아이가?
예.
이 사장님 옆으로 저기라 내가 나와주고 사장님 옆으로 오고 서로 바꾸고 위치 바꾸고. 일단 사장님 그대로 좀 있으세요.
요 헤드 있습니다. 잘란 거.
응? 도대체 와 어디 방어가
아, 집중을 못하겠다. 터질까봐. 이 정도면 감아야 되겠다.
계속 감아라. 이제 다 이제 쇼크리도 올라왔다. 쇼크리도 보이고 돌아오고 뭐더 먹고 저거.
또 방어가.
뭐고? 방어가, 아씨.
그 뭐 이리 째고 있노? 아이고.
야, 배들 봐라. 말도 없이. 요즘 배 색깔이 참 튜닝이 돼가지고 참 예쁩니다. 자, 배 동녀도 남녀도 배 색깔들이 예쁜 것들이 정말 많네요. 배들이 진짜 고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나오고 있어. 또 달라붙었네. 살살살살 손맛 보고 있으십시오. 살살 오고 있다. 자, 바람 선속이 좀 빠릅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예보에는 없다 했는데 보기보다 바람이 선속이 빠릅니다. 2점 몇 노트시 날라가네요. 오나 오나 왔다. 들어줄. 우리 동욱이가 못 잡아 철수를 못하고 있었다.
이번에 진짜 잡은 것 같은데요.
진짜 잡은 것 같다 그래. 야, 우리 우주 아빠 보여준다 뭐를. 우주 아빠 한 마리 보여줘야지.
배가 배가.
우주 아빠 보여줘야지.
배가 80대가 고개가 아니라.
우주 아빠, 아, 올라온다. 우주 아빠.
어디 앞에 노?
없네. 우리 김조사 우주 아빠 오늘 앉아 드디어 성공하는구나. 아, 앉아 철수할 수 있다. 저는 다 잡아서 이제 철수할 수 있다. 아,
이거 필수 안 해도 됩니까?
안 해도 된다. 걱정하지 마. 우주 아빠 잡았기 때문에 이제 철수해도 된다. 아, 우주 아빠 못 잡는 바람에 내가 철수를 못 하고 있었다 지금. 아,
하나 들어요?
뿌띠다 씨.
와!
축하, 뿌띠 축하. 오늘도 100개 넘게 잡고 갑니다. 4차, 5차, 3차, 2차까지. 자, 아이고, 요도 끼 나오네. 기준치 미달은 줄자재가 다 방생했습니다. 오늘도 퍼담고 갑니다.